다음 쓰리에이로직스 신규 상장주고 6,900원 장중 추천드리고 상한가 다음날까지 40% 수익 나왔고, 이거 한 번 더 재추천 드렸습니다. 저때 장중 추천이어가지고 종가 매수만 하시던 분들은 놓쳤죠. 장중에 안 보고 있으니까. 혹은 본인의 원칙이 난 장중에 매수 안해, 난 종가에만 매수해. 근데 요 상한가 올라가던 자리에서 상따를 하기에는 또 부담스러우니까 매수를 놓쳤을 거고, 여기 위에서 한 번 더 종가에 3시 20분쯤에 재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때 매수하셨으면 돌파 기준으로 15%, 그리고 눌림 기준으로 최대 30% 수익이 오늘 나와줬고요. 손절가는 8,200원 드렸습니다. 8,200원이 상한가 종가의 가격 보라 색깔이죠. 그리고 이 회색 구간이 전부 다 눌림 매수 홀딩 구간이었고요. 재추천하고 4일 만에 최대 30% 수익이 나왔다. 저전력 메모리 소캠 관련주고 국내 유일 이슈가 있었습니다. 2월 21일에 17일에 추천드렸고 21일도 17일이 6,900원에 추천했던 날이죠. 21일에 종가에 3시 22분에 검정별로 추천을 드렸어요. 9,500원쯤에 1차 매수해라. 혹은 8,000원 초반에 눌림 매수해라. 8,000원 초반 가격도 매수가를 줬고요. 삼성공조도 같이 추천드렸습니다. 2월 21일에 삼성공조도 3시 20분쯤 같이 추천을 드렸다. 요 기사도 읽어보도록 하시고, 자, 목표가 매도는 우리가 2호가 밑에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가가 10,000원이야. 내가 10,000원에 매도하고 싶어. 그럼 10,000원에 매도를 거는 게 아니라 9,980원 정도에 걸어놔야 돼요. 왜냐면은 요 특정 가격 딱 맞아떨어지는 요 가격에는 호가창에 좀 많이 매물이 쌓여 있거든요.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체결이 안 될 수가 있어요. 해서 2호가 밑에 정도에 매도를 걸어두는 겁니다. 쓰리에이로직스도 오늘 11,100원에 매도 거셨던 분들은 체결이 안 됐어요. 고가가 10,980원이었거든요. 그래서 밑으로 걸어놨으면 고점에 잘 팔았고, 11,000원에 매도 거셨던 분들은 고점에서 매도를 놓쳤죠. 그러니까 여기서 매도를 놓친 분들은 뒤에 이제 분봉입니다. 분봉이 크게 올라가다가 요 꺾이는 내려가는 어깨에서 하락시 분할 매도 하분시를 하면서 챙겼으면 되는 거겠고요. 보라색깔 시가 이탈 마저 하면서 이렇게 정석으로 시간의 상승에 따른 시초 정석 반작이 나왔습니다. 시간의 상승 종목들은 크게 올라갔다가 제자리까지 빠지는 경우가 90% 확률이죠.
쓰리에이로직스가 정석으로 그 흐름이 나왔다. 그리고 같은 날 추천드렸던 삼성공조, 얘는 여기 밑에서 추천드리고 수익 나왔고, 여기서도 반복 추천드렸고, 또 재추천이 들어갑니다. 목요일, 금요일 이틀 연속 3시 20분쯤에 추천드렸습니다. 3시 20분에 매수하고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얘는 바로 가는 경우죠. 얘는 바로 갔고 쓰리에이로직스는 조정을 주면서 갔다. 이렇게 바로 가는 경우와 조정 주고 가는 경우 복습을 토대로 계속 어떤 흐름으로 수익이 나는가 체크를 하고 장님 탈출을 하도록 해야 됩니다. 이게 3시 20분에 여기 추천인지 뭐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게 감이 안 잡힌다. 이거는 복습을 안 한다는 뜻이죠. 영상을 안 본다는 뜻이야. 텍스트를 보고 이해가 안 되면은 영상을 맨날 봐야지. 1분 영상이라도 보셔야 돼요. 아, 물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복습을 잘 하시는 분들이지, 저걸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도 안 보고 있겠지. 어찌해야 되노 그런 분들을. 이렇게 줘도 먹지를 못해. 삼성공조는 지금 단기에 급등이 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직 5일선 추세를 지켜주고 있긴 하나 조심을 해야 되는 단기 overshooting 구간입니다. 이제 바닥 대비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지금 좀 고수와 보유자 영역으로 넘겨주도록 하자. 여기가 발이었고 무릎에서 요거 매집이다 강조드리면서 추천, 지금 어깨 머리를 향해서 가고 있는 자리니까 액침 냉각 이 내용들은 최근에 삼성공조 많이 봤으니까 빠르게 그냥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복습하도록 합시다. 여기가 발이었고 여기 장기평 위에서 이거 박스를 전부 다 세력 매집으로 보고 꼬리들을 차익 실현이 아닌 매물 소화로 보고 추천이 들어갔다. 바로감 노랑 쉬었다감 초록. 항상 내가 매수하자마자 하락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춤의 여력을 남겨놓고 대응을 하셔야 돼요. 요 구간에서 운 좋게 그냥 바로 쭉 가버렸고요. 재추천 2일 만에 60%가 올라갔죠. 발, 무릎, 무릎 자리에서 추천이 나갔다. 정석으로 수익이 나왔다. ST, GST, KN솔, 액침 냉각 관련주들 다 크게 수익이 나왔고요. 또 요 큰 추세를 먹으려면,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제일 쉬운 방법이 분할 매도입니다. 올라갈 때 한 방에 다 매도, 그냥 막 세리지 말고 분할 매도 해야지 수익이 극대화된다. 꺾이는 흐름에서 이때 전략 매도했으면 뒤에 날아가는 거 놓쳤죠. 분할 매도했으면 남아있는 물량 수익 극대화 가능했고, 근데 뭐 여기서 전략 매도했다 하더라도 뒤에 제가 재추천 드렸으니까 또 들어갈 수 있었고, 이게 올라갈 때도 도중에 전략 매도했으면 멀뚱멀뚱 날아가는 거 구경하는데 분할 매도했으면 오늘까지도 계속 수익 극대화 볼 수가 있었겠습니다.
홀딩하기 수월했고요. 이렇게 갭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도 우다다다 올라갔고 시초에 진짜 삼성공조는 추세 수익 내기가 쉬웠습니다. 이거 크게 못 먹었으면 복습을 철저히 해가지고 다음에는 크게 먹어야 돼요. 언제까지 맨날 5% 먹고 10% 먹고 땡칠 거야. 추천주들이 막 50% 이상 올라가는 거를. 자, 요분처럼 이 12%의 분할 매도를 했죠. 분할 매도를 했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걸 44%까지 더 먹었다고. 그래서 170만원 수익을 내신 건데, 만약에 첫날에 전량 매도를 했다 해봐요. 12%의 전량 매도를 했다. 얼마나 배가 아파. 70% 올라갔는데 60% 올라갔는데. 분할 매도하는 게 수익 극대화의 길이다. 분할 매도를 하십시오. GST 이것도 이렇게 분할 매도하면서 500만원 수익 내신 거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것도 1300만원 50% 그리고 165%까지 끌고 갔죠. 이게 분할 매도를 하기 때문에 165%까지 끌고 갈 수가 있다고. 얘도 별다른 조정이 없이 쭉 크게 올라갔고, 제가 중장기 목표를 50만원 이상 드렸죠. 해서 프리미엄 중장기 방 분들은 더 홀딩하기가 수월했고요. 현재 고가가 43만원이고 아직 50만원 도달은 못했지만 여튼 요 20만원 할 때 목표가를 50만원 드렸기 때문에 수익 극대화하기 매우 수월했습니다. 그리고 50만원 만약에 도달을 하지 못하고 하락한다 해도 실패가 아닙니다. 이미 80%에서 230% 수익 확정이에요. 하락하면 당연히 챙기는 거죠. 도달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멀뚱멀뚱 가만히 제자리 떨어질 때까지 손실 전환 당할 때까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내려간 어깨에선 챙겨주도록 합니다. 장중에 6,900원 추천, 그리고 요때 3시 20분에 추천, 손절가 여기 드렸고요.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인데 노랑 실패했죠. 바로 못 갔죠. 이제 초록으로 밀렸다 가는 거 생각하면 됩니다. 초록이 이렇게 밀렸다 가는 거잖아. 요거를 기본 대응으로 삼으시라고. 여기 손절가 이탈 없으면 여긴 싸그리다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다. 그러니까 처음 추천드린 요날에 매수를 못해도 전혀 상관이 없다. 이날 매수를 놓쳐도 상관이 없다고. 혹은 그냥 내가 알고 있어도 매수를 할 수 있어도 기다려가지고 눌림매수를 해도 된다고. 눌림매수 가격이 8,000원 초반 드렸잖아요. 8,000원 초반. 그러니까 여기 8,400원 정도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요. 조금 더 밑으로 떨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많은 눌림 기회를 주진 않았으나 어쨌든 여기 통으로 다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고 오늘 21% 급등이 나와주면서 최대 30%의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내가 매수하자마자 하락했다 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도록 하자. 바로 가는 건 보너스입니다. 바로 가는 건 보너스.
지금도 역시 동일하게 맥점은, 큰 맥점은 여기 8,200원이고요. 전날의 종가 9,000원 1차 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9,000원, 8,200원 크게 1차, 2차 지지 보시고 좀 더 작게 볼 거면 중간값인 8,600원 보시면 되고요. 아직은 5일선쯤 위에 있고 박스 대응하시면 되는 자리입니다. 음봉 윗꼬리가 뜬 게 조금 삐리하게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여기도 뭐 음봉 윗꼬리 떴다가 뒤에 회복하고 더 갔으니까 지지를 지켜주면 계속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다. 다음은 삼성공조. 삼성공조도 여기 무릎자리 요걸 통으로 다 매집이다. 이거 세력 매집이다. 차익 실현 아니다. 이 꼬리들 다 차익 실현 아니다. 매집이다. 매물소화다. 이 목요일 금요일에 3시 20분마다 추천을 줬다. 그걸 기다리면 돼. 이것도 내려가면 이렇게 빠졌다가 가는 건데 이렇게 가는 거 생각하면 되는 건데 얘는 보너스로 바로 갔죠. 삼성공조는 보너스가 터졌다. 현재 5일선 추세 타고 있습니다. 5일선 가격이 17,200원, 17,200원이니까 여기 지키면 계속 홀딩 하실 수 있고 이탈하면 이거 빠르게 또 제자리까지 빠지는 거 조심하면서 대응을 하도록 합시다. 그때 크게 올라갔다가 금방 좀 크게 무너졌죠. 이게 무너진 게 반토막 나왔습니다. 지금도 뭐 어떤 악재가 없다 하더라도 워낙 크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마이너스 30%, 50% 나와도 당연하다 생각하고 있어야 될 단기 고점 자리에요. 주가가 크게 오른 것 자체를 악재로 보면서 조심하자. 다음 전고체 배터리, 로봇 배터리 쪽으로 전고체가 로봇에 쓰인다, 게임 체인저다, 요 내용으로 계속 힘이 이어지고 있고요. 이거 3월 일정주였죠. 전고체가 3월 일정주였기 때문에 이것도 홀딩하기가 수월했고, 이수스페 발목자리 똑같은 자리에서 가속을 노리고 추천했습니다. 차트와 재료 일정을 항상 접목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합니다. 이때 65% 바로 상승이 나와줬고 주요한 게 3월 일정주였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직 3월이 안 왔으니까 지금 매수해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늦었죠. 이미 선반영 상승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고수와 보유자 영역입니다. 이것도 역배열 돌파 나오는 자리에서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인데 노랑으로 보너스 터져가지고 쭉 올라가면서 수익이 나와줬고요. 오늘까지도 고점 경신을 했죠.
자, 요날에 추천드리고, 자, 요날 추천드리고 노랑으로 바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5일선 한 번도 이탈 없이 올라갔어요. 지금도 5일선 이탈 전까지 계속 홀딩 하시면 돼요. 근데 이탈하면 10, 15, 20까지 차례로 떨어지는 거 조심을 하도록 하시고, 노랑으로 보너스가 나왔다. 초록으로 빠졌어도 매수가 가능한 거고요. 얘가 눌림 매수 구간. 아, 신하님, 제가 이수스페 눌림 매수 하려고 하다가 이날에 추천하신 거 봤는데 장대 양봉이 좀 부담스러워 가지고 매수 안하고 밑에 3,000원 중후반까지 떨어지는 거 기다렸는데 바로 가버려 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어쩌나요 이거를. 계속 그렇게 하시면 돼요. 본인의 원칙이 나는 눌림 성향이야. 나는 장대 양봉이나 양봉이 매수 안해. 난 기다렸다가 이렇게 빠지는 거 기다렸다가 매수할 거야. 그럼 계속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원칙을 지키세요. 원칙을 지키는 기계적인 매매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바로 가는 건 그냥 어쩔 수 없이 보내주고, 근데 또 이렇게 빠졌다 가는 게 있을 거잖아요. 또 그런 애들을 챙겨 먹으면 되니까 이건 아쉽지만 이런 건 보내주고 기계적으로 계속 똑같이 대응을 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소량이라도 1차 매수는 하시고 눌림 매수를 비중을 더 크게 들어가는 식으로 하면 되겠죠. 1차 매수를 30만원 하시고요. 30만원 하시고 2차 매수를 70만원 하는 식으로 하던가 아니면 3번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1차 20, 그리고 2차 30, 3차 50 이렇게 뒤로 갈수록 더 크게 딱 3번만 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10% 이상에서만 하는 거예요. 찔끔 떨어질 때 하지 마시고. 그러니까 찔끔 떨어질 때 하지 말라 하는 게 뭐냐면, 제가 세 번 <laughs> 추매하라고 했다고. 여기에 20만원 들어가고 다음날 30만원 들어가고 또 다음날 떨어졌을 때 50만원 들어가고 이렇게 하는 분이 있어. 이게 뭐야 이게. 이거는 언발의 오줌 누기잖아요. 평단이 안 낮아지잖아. 주가의 기본 하락폭이 마이너스 10% 20%인데 이렇게 찔끔 떨어졌을 때 추매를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서 20만원 들어갔으면 여기 크게 떨어지는 거 기다렸다가 좀 반등 확인, 뭐 양봉이라든가 뭔가 어쨌든 반등이 보일 때 다음 2차 매수 30만원 하시고, 그 다음 또 더 크게 떨어지면 밑에서 50만원 하라는 거지, 이렇게 요 조금 떨어지는 요 구간에서 하라는 게 아닙니다. 마이너스 10% 이하에서는 절대 추매하지 마세요. 주식의 기본 파동을 생각하라고. 요렇게 막 크게 움직이는데 여기 1차 매수했으면 최대한 크게 떨어지는 거 기다렸다가 추매를 해야지. 여기서 추매를 하는 게 말이야 똥이야 방구야.
아무튼 이수스페는 지금 고수압 보유자 영역입니다. 이전 타점 복습하는데 주력하시고, 일정이 남아있긴 하나 항상 일정 전이 고점인 경우가 또 많이 있거든요. 일정 끝까지 가져가는 것도 좋지 않아요. 일정이 가까워지면 조심을 하도록 하자. 그건 아까 앞에 HLB에서도 설명을 했었고, 계속 무한 반복 학습을 하면 미래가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보입니다. 물론 교과서적인 흐름이 없고 좀 변하고 기출 변형이 있긴 하지만 교과서 정석 흐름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복습이 중요하다. 기출이 답이다. 복습이 돈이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11선 추세 타고 유사하게 움직여주고 있는데 똑같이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보안 관련주 싸이버원 실적으로 상승이 나왔고 흔들다가 오늘 고점 경신을 했습니다. 이것도 분할 매도하면서 450만원 수익 축하드리고요. 분할 매도하니까 20% 이상의 수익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월봉 역별 돌파 초입 발목자리 추천 들어갔고 17일 만에 50% 올라갔어요. 일봉이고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눌림 매수는 3,000원 초반, 이렇게 초록으로 밀렸다 가는 걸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락해도 당황하지 마라. 미리 그려놨잖아. 미리 빠졌다가 올라갈 수 있다고. 미리 이렇게 예상 흐름을 그려주는데 왜 하락했을 때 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것이냐. 자, 바로 가는 거 실패하고 밀렸다가 이렇게 올라갔어요. 정석으로 초록화살 정석으로 50% 반등이 나와줬다. 눌림 추천가 3,000원 초반 명확하게 알려드렸고요. 검정색깔 별 3시 20분 보시면 됩니다. 돌파 매수 가격, 눌림 매수 가격 다 적혀 있습니다. 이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지금 현황을 볼게요. 자, 여기 추천드렸고 요걸 매물 소화로 본 거죠. 요거 매집이다. 매물 소화로 본 거고, 월봉이 역별 돌파 초입 자리였고, 어허, 바로 가는 거 실패. 하지만 당황할 필요가 없다. 왜? 초록화살표 그려놨잖아. 초록화살표 그려놨잖아. 이렇게 내려갔다가 반등 나올 거라고 그려놨잖아. 초록화살표. 노랑으로 바로 못 가도 상관없습니다. 이건 보너스고요. 이게 기본이라고요. 수익 이렇게 크게 나와줬고 오늘까지 고점경신 5일선 이탈 없이 올라갔습니다. 항상 5일선도 잘 보도록 하시고, 뭐 요날에 다 팔았어도 충분히 뭐 상관없죠. 이거 조금 더 올랐다 한들 요날에 다 팔았어도 상관없습니다. 분할 매도를 했으면 좋았겠지만 어쨌든 단기에 크게 수익이 나와줬고, 현재 보유자분들은 오늘의 시가 4460, 4460 1차 지지, 그리고 5일선을 2차 지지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5일선 4200원이네요. 다음 3차, 4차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4차가 상한가, 갭시가랑 11선이랑 일치합니다. 4개의 지지를 보고 대응을 하도록 하시고, 다음 한울소재과학 양자암호 관련주고, 양자암호라서 갔다기라기보다는 또 낙폭과대 자리이기 때문에 올랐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양자암호 관련주들은 워낙 크게 많이 올랐고 제가 가짜 반등 조심을 하라고 했죠. 되게 1월에 전고를 돌파하지 못하고 좀 가짜 반등 주면서 밀리는 느낌이고, 한울소재는 여기 지하실에 처박혔다가 낙폭과대 기술적 반등으로 갭 메우기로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노랑 안착하면 주황까지 간다. 그리고 주황 안착하면 초과적으로 상승이 많이 나오는 편이다. 이렇게 갭 메우기 정보로 수익이 나와주는 애고요. 클리노믹스도 여기 노랑 안착하고 주황까지 간다. 주황 안착하면 초과적으로 더 간다. 같은 패턴으로 먼저 갔던 선배죠. 갭 메우기 선배고 동전 주니까 조심하도록 하시고요. 워낙 크게 많이 올랐으니까 또 크게 떨어지는 거 경계해야 됩니다. 젬백스도 작년 9월에 크게 올라갔다가 밥동으로 떨어졌고 요 구간에 갭이 생겼죠. 해서 노랑 안착하면 주황까지 간다로 추천을 드렸었고, 주황 도달하고 안착하니까 초과적으로 전고까지 또 초과 상승이 나왔습니다. 요 구간 계속 반복 추천드렸고요. 뒤에는 또 흔들다가 더 갔죠. 지금 고수와 보유자 영역이고, 이수페타시스도 유증 이슈로 여기 갭하락이 나왔거든요. 낙폭과대다. 이거 갭 메우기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유증 철회하면 아주 크게 더 간다. 급락 전에 주가까지 회복한다. 추천드리고 좋은 결과가 최대 120% 나와줬습니다. 갭 메우기 요 종목들 손절 짧게 잡고 기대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 손절을 잘 할 수 있는 분들은 갭 메우기 잘 찾아가지고 발라 먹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